네, 안녕하세요. 캡틴이에요. 제가 오늘 첫 방송을 시작하는데요. 어, 그, 저는 앞으로 할 게임이 어, 마인크래프트 아니면 또 신작 게임을 리뷰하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이 방송을 처음 하다 보기 때문에 서툰 점이 있더라도 양해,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저는 이제 캡틴이 이제 또 스킨이 캡틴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닉네임을 캡틴이라고 했는데 뭐 이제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어, 이 마인크래프트 상으로 저는 마인크래프트 피씨가 아니라 그냥 모바일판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마인크래프트 상으로 제가 이제 어촌리라는 마을을 하나 만들려고 생각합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혼자 하다 보면 마음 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이 할 사람이 아니면 마인크래프트 그냥 같이 하고 싶은 사람, 혼자 하기 힘들, 혼자 하기 싫고 그냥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제 영상, 영상 그 유튜브 댓글로 그냥 저 같이 하고 싶습니다 이러면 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그 여기가 이제 제가 맨날 오프닝 할 장소고요. 어, 이제 저는 그 제가 이거 버그라고 하기도 그런데 제가 여기 있잖아요. 그 이곳을 일단은 이게 핸드폰판이 이 모바일이기 때문에 제가 그 크리에이티브로 일단 제가 일단 거의 건물을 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제가 서바이벌로 바꿔가지고 이제 활동을 했는데, 어, 이제 그리고 이게 좀 버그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 이 지형이 이 제가 이, 거의 그 크리에이티브, 크리에이티브로 만든 거라서 크리에이티브? 그게 뭐더라? 그걸로 만들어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, 어, 저 이제 방송 이제 마인크래프트 그렇게 잘해가지고 방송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, 어, 같이 하실 분 있으면 좀 도와주세요. 도와주십시오. <laughs> 도와주세요. 네, 유튜브 댓글로 저 하고 싶은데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자고 일어나고요. 아침이 됐으니까 제가 이렇게 여기가 마을회관이라고 치는데, 어, 요렇게 올라가면 이쪽으로 세금 내는 곳이 여기 있고, 요렇게 세금 내는 곳이 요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쪽 있잖아요. 앞에 보이는 건물, 큰 건물. 아! 아니, 갈 줄 알았는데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도축장이라 해가지고 이제 소 이런 게 많아요. 소 제가 저번에 많이 잡았는데, 어, 이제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 그냥 제가 그냥 단독으로 그냥 잠깐 지내는 그냥 집, 그런 집 용도로 쓰이고, 제가 요, 저번에 이 게임을 좀 하다 한 다음에 제가 방송을 해가지고 어, 이 도구 이런 거에 좀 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있다고 해서 뭐 양, 그, 어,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방송을 몇 번 해가지고, 근데 방송을 했는데 이제 또 방송사고 이런 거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게 나가지고 제가 방송을 못 올렸는데 첫 방송이죠 이게. 그래도 어, 이제 저기는 도서관입니다. 저 큰 저, 저 나무로 된 건물은 도서관이고, 이 지형이 제가 생각보다 잘 설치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사탕수수는 저기 제가 만들어 놨고, 그 다음에 저기 높게 보이는 U자로 제가 만들어 놓은 데 있잖아요. 거기가 이제 철광입니다. 철광. 제가 왜 U자로 해놨냐면, 제가 그 처음엔 제가 그냥 제 그 제가 하도 울산 큰고래 아프리카 비제이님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걸로 만들 생각하다가 제가 잘못 만들었습니다. 그거 양해 부탁드리고. 어? 잠깐, 저 석탄이었나? 근데 난 캘 게 없는데. 여기는 철광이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주황색 블록을 만들어놨는데, 왜냐면 이 밑으로 내, 더 내려가면 위험하다는 겁니다. 저번에 그거 있잖아요. 막 위험한 거. 밑으로 빠져가지고 죽는 거. 그런 것처럼 돼 있어가지고 여긴 제가 그냥 이렇게 만들었고, 이제 저는 이제 곡괭이, 제가 그냥 밥 좀 먹고 스테이크 하나 먹고, 어, 제가 아까 방금 전에 방송을 잠깐 하다가 제가 용암에 빠져 죽어가지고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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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까도 이렇게 됐습니다. 밑에 용암이 있는 줄 모르고 갔다가 죽었었습니다. 참. 하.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식량을 몇 개 담아놨어요. 서른 몇 개 돼지고기를 제가 다 잡아가지고 돼지고기 다 구웠고, 여기는 이제 저 제가 또 나무 이걸 해놨고, 여기는 제가 집 지을 때 필요한 거, 뭐 집 지을 때 필요한 거 이런 거 있고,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, 이 끝에 이 갑옷들이 있습니다. 저는 그래도 갑옷을 안 입는 이유가, 갑옷을 입으면 제 이 스킨 있잖아요. 이 스킨이 봐봐요. 갑옷, 갑옷을 입게 되면 이, 이렇게 이상해져 버려가지고 저 갑옷 안 입으려고 이대로 쓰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 스킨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제가 방송을 처음 해가지고 좀 서툰 점이 있는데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저번에는 그 여기 안에, 여기, 아, 여기 안에 안 가봤죠? 여기 안에, 오우씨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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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와 있어? 문 닫아놓고 이제 너희들을 죽여주겠어. <laughs> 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어, 돼지가 있었어? 돼지 언제 있었지? 돼지고기. 어. 득템. 소고기 득템. 얘 왜 남지? 설마. 아, 아, 이런 나의 실수. 그냥 이대로, 이건 이대로 그냥 두고요. 음, 문 닫아놓고. 저기는 제가 낚시터라고 해가지고 낚싯대를 있었는데 제가 죽어가지고 낚싯대가 사라졌고요. 저 용암 안으로 다시 들어갈 수도 없고 지금 힘든 상황입니다. 이 금블럭이 이걸로 나무, 이걸로 나무로 캐면 이게 안 나오겠죠? 금블럭이? 이게 없어지기만 하겠지? 안 할까 그냥? 깨면 뭔가 금블럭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올 것 같단 말이죠. 안 나올 거, 안 나와, 안, 안 나오네. 아, 이런. 여긴 제가 그냥 도서관으로, 도서관이 필요는 없다만, 도서관 그냥 만들어봤습니다. 아, 어, 이거 안 깨지네. 잘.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 층을 싹, 아, 아, 어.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 층을 이렇게 싹 하면 여기, 여기까지 위험해요. 떨어져 죽진 않겠지만 뭐 피가 한 다섯 개 이하로 있다면 위험할 수도 있죠. 세 개밖에 안 나네요. 뭐 세 개밖에 안 나니까 조심해야 하고 그냥. 제가 난이도를 최상으로 높여놨어요. 이거, 이거 서바이벌 난이도를. 그래가지고 이렇게 놔뒀고, 그리고 제가 오늘 첫 방송은 그렇게 많이 할 게 없고 그냥 이거 맵 위치 이런 걸 뭐 맵 안에 있는 그런 거, 맵 안에 있는 낚시터, 낚시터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다음에 맵 안에 있는 뭐 건물 안에 이런 걸 살펴보도록 했는데, 다음부터는 진짜로 어촌리 생활을, 어촌리 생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, 어, 그, 제가, 어, 처음 방송인데, 어, 그 구독 눌러주시고요. 어, 방송이 별로 재미없더라도 그냥 좋아요 한 번씩은 그냥 눌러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이제 마무리를, 어, 이거, 이곳에서 제가 맨날 오프닝을 한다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데, 그리고 이곳에서 오프닝과 이제 마무리를 다 여기서 시작할 겁니다. 여기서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로 올라간다는 건 이제 저도 이제 오늘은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낸다는 거고, 제가 오늘은 방송 여기서, 여기서 그만하고, 어, 이제 다른 방송, 이제 또 신작 게임 리뷰 이런 걸 또 하고, 이제 또 마인크래프트 본격적인 어촌리 생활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방송 마칠 시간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저와 같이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싶다면 유튜브 댓글에 저 그 같이 하고 싶습니다. 이렇게 말씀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아 그리고는 아니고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캡틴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